저희가 지금 가는 곳은 어디인가요?
뭐 가구 보러 간다며.
맞아요. 여기 무브먼트 랩이에요.
무브먼트 랩이 뭔데?
이름 들어본 그런 가구들 있지. 잭슨카멜레온, 뭐 오블리크테이블, 바이헤이데이 이런 거.
바이헤이데이 알아.
그런 가구들을 여기서 다 모아놓고 볼 수 있는 편집샵 같은 거야. 다 너무 예쁘다. 들어오면서부터 아주 휘황찬란한데 일단 여기는 제가 미리 찾아봤을 때 전통주를 음용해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해가지고 저 안쪽부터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술부터 먹는 게 아니고?
누가 와가지고 술부터 먹나요?
술을 먹어야 바로 충동구매로 살 수 있는 건데.
뭐 그런 전략도 나쁘진 않은데요. 일단
뭐 호텔에 있는 것 같은데, 호텔 로비에?
그러니까 너무 좋지 않아? 네.
아니 근데 이게 어? 아, 분리가 되네?
그래, 원하는 위치에다가 놓을 수 있는 거야.
아, 난 좀 가까이 놓고 싶으면 이렇게 해서 앉으면 되네?
그치, 그치.
오, 이거 좋네. 이건 뭐야? 양털처럼 해놓은.
이것도 네. 근데 되게 편안하고 세련되게 잘 해놔있다. 이게 이 벽지 탓도 있는 것 같아. 우리 집도 이런 비슷한 가구가 있잖아, 어쨌든 빈티지 느낌의. 근데 그게 우리 집이랑 약간 안 어울리는 이유가 난 벽지 때문이라고 생각했거든.
안 어울리는 이유? 맞아, 벽지도 있어, 커.
왜냐면 사진을 찍으면 그 벽지에 그 무늬가 묘하게 자꾸 거슬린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벽지인데 되게 페인트 같기도 하고 필름 같기도 한 그런 질감이 살아있어가지고 약간 그 스튜디오 공간에 와 있는 것 같은 세련됨이 느껴져. 여기에 어떤 바닥이랑 어떤 벽지 썼는지도 볼 수 있다. 이거는 디아망 포티스 European plaster sandy cream. 필름처럼 강한 내구성의 프리미엄 벽.
저 QR을 찍으면 뭐 어떻게 되는데?
한번 찍어볼까요? 오!
오.
바로 여기로 가네.
바로 이렇게 딴 데서 시공한 거 사례도 볼 수 있는데.
오, 좋다. 필름 같은 벽지래. 그래, 이게 그냥 벽지 같은 느낌이 아니었다니까.
이거 바닥도 찍어봐.
바닥도 똑같이 이렇게
이건 이름이 뭐야? 강마루 프리미엄 섬유?
섬유판 Wood Special Yellow Oak래.
아, 이게 이런 게 강마루구나.
이게 사이즈가 좀 크다고 했더니 대면적이래. 그래, 다른 마루보다 좀 넓어가지고 나는 좋더라고. 와, 여기는 좀 더 우드와 화이트가 강조된 코지한 느낌이다. 일 열심히 하고 집에 들어와서 편안하게 쉬고 싶은 사람들이 약간 선호할 것 같은 인테리어야. 이것도 잭슨카멜레온 네, 소파인데요.
이것도 잭슨 카멜레온이야?
와, 여기에 잭슨카멜레온 잉크 소파와 가장 잘 어울리는 LX지인 인테리어 자재입니다. 오, 좋다. 이게 이거고 이 크림 색 벽지는 저쪽에 있는 저 벽지인가 봐요. 저기도 벽지 정보가 저렇게 있고.
아, 저 밖에 있는 벽지랑 다른 벽지네?
가서 볼까? 디아망 리얼 회벽 매트 화이트.
아예 여기 시공 설계를 할 때 벽이랑 그냥 다 해주셨네.
같이 어울리게 해놓으셨네. 아, 이것도,
오. 아, 가벽이 아니야?
아, 이거는 인테리어 필름이네. 이거 되게 필름 같지 않고 이것도 이렇게 만져보면은 뭔가 도돌도돌 재질이 느껴져가지고 되게 진짜 나무 같아.
응.
제가 좋아하는 초록색. 우와, 이 조합이 좋다.
소파 사이에.
이 소파 사이에 협탁을 놨는데 이 협탁도 되게 조그만 거 놨으면 이런 느낌이 안 났을 것 같은데 되게 널찍한 이런 협탁을 놔가지고.
난 이 소파 색깔이 예쁘다.
맞아. 책은 안 읽지만 제가 독서하고 싶어지는 그런 구성인 것 같아요.
버섯 같아.
귀여워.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좀 속 시원하다. 여기는 이제 분위기가 좀 바뀌어가지고 성공한
오, 여기 좀 나의 스타일인데?
여보 취향 아니야 여기는? 여기에서 꼭 슬리퍼를 신고 다녀야 될 것 같고 실크 로브 입고서 <laughs> 여기서 위스키 한 잔 즐기면서
실크 로브도 없고 위스키도 못 드시잖아요.
사장님 같으세요.
여기서 이렇게 재즈 이렇게 딱 들으면서. 오, 이것도 파는 거네?
그런 건 오, 얘도 인테리어 그 필름인가 보다.
오,
이거는 텍스처 소파래.
텍스처 소파야?
대리석 같은 고급스러운 스톤 디자인의 인테리어 벽장재. 그리고 옛날에는 유광 벽장재 많이 했는데 요즘은 이런 것도 많이 하더라.
근데 내 말이 나는 이 저렇게 갈색의 바닥이 이걸 달라야 나는 기분이 좋은데 이거는 색깔이 비슷하잖아.
네. 그럼 나는 약간 통일감 느껴져서 좋아.
난 이, 아, 그래?
그리고 더 넓어 보이잖아. 하나의 더 넓은 공간처럼 보여서.
근데 나는 오히려 좀 깝깝한 느낌이야. 난 저게 더 좋아. 두 개 나눠져 있는 게.
근데 이거는 좀 더 클래식하고 멋있는 느낌이 있고 여기는 그래도 하나의 공간으로 보여가지고 좀 더 포근하고 편안한 느낌이 있긴 하지.
그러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알 수 있어서 여기 오니까 좋네.
그러네.
거기에 가구가 또 비슷한 가구들이 이렇게 있어도 느낌이 다르니까.
그리고 우리의 취향 차이도 너무 극명한 취향 차이도 너무 잘 느껴져.
이런 빈티지한 소파가 좋다고.
나도.
이거 그 소파는 어디 거야? 이건 또 무니토 거네.
모니터. 근데 이게 이 가구들이 다 브랜드가 다른데 되게 믹스 매치가 다 잘 된다.
그러니까 며칠 감각이 좋은 분이 해놓으셨네.
여기는 아늑한 동굴 같은 공간이에요.
여기는 조명샵이네. 그러네.
이것도 인테리어 필름이래 이거. 근데 얘는 벽장재고 얘는 필름인데 모르겠어.
응.
그냥 얘기 안 하면.
이런 신기한 조명 파는 데구나.
오, 그 테이블도 멋있는데?
작업 테이블 같이 이렇게.
다리가 아주 멋있게 생겼는데?
여기서 막 펜으로 앉으면 안 돼.
아, 서서 해야 돼?
이런 데서는 이렇게 조명 아까 그 공간에서 다
아, 거기 있던 거 다 색깔별로 이렇게 해놨네.
맞아. 베이글 램프 이런 것도. 이건 되게
도넛 조명이네, 도넛.
재질이 특이해. 여긴 상담 공간입니다.
아,
제품 그 패브릭을 직접 이렇게 볼 수 있다.
밑에는 바이헤이데이인가?
이거 바이헤이데이 맞는 것 같아. 오, 이게 같은 컬러여도 약간 가죽 느낌이 다르다.
LX지인 거 여기 이렇게 했다고.
응, 응.
아, 이렇게 가구 원단부터 벽지, solid 필름, 바닥재 이렇게. 그걸 세워봐. 이렇게 필름은, 아니, 필름은 세우고 바닥재는 밑에 놔봐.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원래 집이잖아. 근데 이거를 직접 여기다 이제 가구도 넣고 그렇게 해놓은 게 여기니까,
여기에 뭐 이게 소파다 이렇게 하면은.
가구랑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걸 우리가 와서 볼 수 있는 게 좋네. 여기 바닥재까지 지인이야?
네, 여기 바닥재도. 근데 이 에디톤 바닥재가 원래 정사각형이 없었나 봐. 근데 이번에 이 정사각형으로 나왔대. 약간 깔끔한 느낌도 있고. 그리고 여기 벽지는 아까 그 막 얘기했던 엄청 유명한 디아망 회벽.
디아망.
그 흰색과 그레이 톤의 약간 그 오묘한.
집뿐만 아니라 이런 가게에도 어울리는.
그니까. 이거는 배 하이볼, 이거는 한라봉 에이드. 아까 그 소파에서 탁 이거 마시면 되는 거 아니야?
오.
맛있어?
배 맛이 나.
당연한 배 하이볼임. 근데 냄새 좋다. 잘 먹겠습니다. 조금
본 네 가지 섹션 중에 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
저는 사실 첫 번째 섹션이 제일 마음에 들었고요. 약간 빈티지한 느낌 좋아하니까 만약에 가구만 놓여져 있는 거 봤으면 사실 가구가 다 너무 예쁘니까 그냥 막 무지성으로 사고 싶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 공간이랑 같이 보니까 우리가 이사 가려고 하는 공간에는 이런 벽지와 이런 톤으로 해놨을 때 뭐 어떤 가구가 더 잘 어울리겠다 약간 이런 거는 정리가 좀 된 것 같아. 그래서 오늘 여기 와보기 되게 잘한 것 같다.
잘했다.
다 갖고 싶어. 어떻게 다 안 될까?
돈을 많이 벌어주세요.
일하러 갑시다.
끝.
끝.